십자군 전쟁하면 대부분은 예루살렘을 향한 성전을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예루살렘보다 훨씬 더 잔혹하고 끈질겼던 또 다른 십자군 전쟁이 있었다는 건 아시나요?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중세사의 비극적인 이면과 함께 한 나라를 구한 전설의 반지가 가진 소름 돋는 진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3세기 중세 유럽, 발트해의 풍요로운 땅 세미갈리아는 갑작스러운 위기에 직면합니다. 국왕이 독살당하는 혼란 속에서 왕은 평범하지만 지혜로운 청년 나메이에게 권력의 상징인 반지를 물려줍니다. 영화 페간킹은 이 청년이 압도적인 전력의 침략군에 맞서 어떻게 진정한 리더로 거듭나는지를 역동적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모든 백성이 똑같은 반지를 끼어 적을 교란하는 장면은 이 영화의 백미이자 실제 역사의 단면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나메이가 그토록 처절하게 맞서 싸운 적들은 누구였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알던 십자군과는 조금 다른 북방 십자군의 실체를 마주하게 됩니다. 12세기부터 시작된 이 전쟁은 표면적으로는 이교도 개종을 외쳤지만 사실 그 속내는 발트해의 무역로와 비옥한 영토를 차지하려는 탐욕이 가득했습니다. 신의 이름으로 행해진 학살과 수탈 속에서 수많은 부족 국가가 지도 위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가던 잔혹한 시대였습니다. 실존 인물인 영화 속 주인공 나메이는 1270년경 가장 강력한 전사 부족이었던 세미갈리아인을 이끌고 십자군의 침공에 끈질기게 저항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나메이는 끝내 기사단의 공세를 버티지 못하는 순간이 오자 백성들과 함께 리투아니아로 망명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칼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이때 탄생한 것이 바로 그 유명한 나메이 반지 전설입니다. 왕과 전사가 같은 반지를 나눠 낀 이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전해 내려오고 있죠. 이 반지는 단순한 전설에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도 라트비아에서는 성인이 되거나 국가적 자부심을 기릴 때 이 꼬인 모양의 반지를 선물하는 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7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나메이 왕의 정신을 잊지 않기 위해 반지를 나눠 꼈던 민족의 저항 의지가 오늘날 라트비아의 정체성을 만든 셈입니다. 물론 영화 페간킹에는 극적인 재미를 위해 창조된 악역이나 화려하게 각색된 전투 장면들이 존재하죠. 하지만 이 영화가 훌륭한 이유는 당시 발트 부족들이 겪었던 공포와 그들이 지키고자 했던 고유의 정령신앙을 매우 사실적으로 묘사했기 때문입니다. 무력 앞에 무릎 꿇지 않았던 세미갈리아인들의 정신은 훗날 현대 국가의 뿌리가 되었고 영화는 그 숭고한 정신을 훌륭하게 복원해냈습니다. 영화를 관통하는 대사 중 우리가 모두 왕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압도적인 무력 앞에 굴복하지 않고 똑같은 반지를 나눠 끼며 서로의 존재를 확인했던 그들. 그 모습은 마치 수많은 외세 침략 속에서도 뿌리를 잃지 않았던 우리 역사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십자군 전쟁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서 자신들의 빛을 잃지 않았던 나메이 왕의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연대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우쳐 줍니다. 아래 설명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역사 여행도 함께 떠나요. 지금까지 Movie Fact Check였습니다. 감사합니다.